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KOREA SEOUL 한강입니다. 오랜만에 한강을 구경하러 왔는데요. 잠깐만 영상을 올립니다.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 아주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여의도에 나온 김에 한번 바람 좀 쐬러 왔습니다. 아, 정말 역시 한강은요, 오면 정말 시원해요. 그래서 너무 오고 싶더라고요. 와, 평화롭고 아름답고, 와, 자주 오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되죠. 살다 보면. 아, 정말 좋아요. 어, 저기서 수상 스키도 타고 싶고 보트쇼도 타고 싶고 유람선도 타고 싶고, 와, 할 거 많네요. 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한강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기 여의나루역 바로 앞쪽이거든요. 저쪽으로 쭉 시간 되면 이렇게 같이 하면은 좋지만 잠깐만 여러분께 정보가 됩니다. 여러분 바람대로 지금 찜통더위인데 한강에 한 번씩 나오셔서 가족끼리 오셔도 좋고 친구들하고도 오셔도 좋고 정말 좋은 힐링 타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요. 여기 새들이 보이나 모르겠는데 어, 비둘기도 있고 까치도 있고 청둥오리도 있고 여기는요 세 가지가 같이 막 이렇게 있는데요. 음, 저쪽에는 평화롭게 친구들, 가족들 모여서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강 여름에 제일 많이 오잖아요. 한번 와보세요. 우리 함께 같이, 어, 같이 여기서 놀면 좋겠다. 하하하하하하하하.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찜통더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 우리 같이 함께 만나요. 사랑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복을 받는 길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